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맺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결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결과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과는 열매, 풀어서 이해하면 열매를 맺다. 의미가 확장되어 어떤 원인으로 결말이 생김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연구 결과, 결과가 나오다, 결과가 나타나다, 결과가 좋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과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성과의 성은 이루다, 과는 열매, 풀어서 이해하면 이루어낸 결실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성과를 얻다, 성과를 올리다, 성과를 거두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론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론은 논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논하여 끝을 맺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결론이 나다, 결론을 내다, 결론을 내리다, 결론에 도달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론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거론의 거는 일으키다, 론은 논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일으켜 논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문제 거론, 거론하다, 거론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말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말은 끝, 풀어서 이해하면 끝을 맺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의 결말, 결말을 짓다, 결말을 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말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종말의 종은 마치다, 말은 끝, 풀어서 이해하면 끝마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의 종말, 종말이 다가오다, 종말이 찾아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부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부는 주다, 풀어서 이해하면 주고 맺다, 의미가 확장되어 서로 연관시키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결부하다, 결부되다, 결부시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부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발부의 발은 피다, 부는 주다, 풀어서 이해하면 피어서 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영장 발부, 발부를 받다, 발부를 요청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빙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빙은 얼음, 풀어서 이해하면 얼음이 맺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결빙 현상, 도로의 결빙 구간, 강이 결빙하다, 결빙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빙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해빙의 해는 풀다, 빙은 얼음. 풀어서 이해하면 얼음이 녹아 풀리다 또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서로 대립 중이던 세력 사이의 긴장이 완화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강이 해빙하다, 해빙되다 또는 양국 간의 해빙의 조짐이 보이다, 정치적으로 해빙의 분위기를 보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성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성은 이루다. 풀어서 이해하면 맺어서 이루다, 즉 조직이나 단체를 만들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의 결성, 무엇을 결성하다, 무엇이 결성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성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구성의 구는 얽다, 성은 이루다. 풀어서 이해하면 얽어서 이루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 구성, 구성 성분, 구성 비율, 구성이 튼튼하다, 구성하다, 구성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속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속은 묶다. 풀어서 이해하면 맺고 묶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국민적 결속, 결속을 다지다, 결속을 강화하다, 결속하다, 결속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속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속박의 속은 묶다, 박은 얽다. 풀어서 이해하면 묶고 얽다. 의미가 확장되어 어떤 행위나 권리의 행사를 못하도록 강압적으로 얽어매거나 제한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속박을 받다, 속박을 당하다, 속박에서 벗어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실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실은 열매. 풀어서 이해하면 열매를 맺다 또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일의 결과가 잘 맺어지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가을의 결실, 노력의 결실, 결실을 보다, 결실을 거두다, 결실을 맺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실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확실하다의 확은 굳다, 실은 열매. 풀어서 이해하면 굳은 열매. 의미가 확장되어 틀림없이 그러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확실한 증거, 확실하게, 확실히, 확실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결자해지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자는 사람, 해는 풀다, 지는 어조사. 풀어서 이해하면 맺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 즉, 자기가 저지른 일은 자기가 해결해야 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표현은 결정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정은 맑다. 풀어서 이해하면 어떤 물질이 맑게 맺다 또는 비유적인 표현으로 애써 노력하여 보람 있는 결과를 이룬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결정체, 얼음 결정, 수증기가 결정하면 눈이 된다. 다이아몬드 결정은 단단하다. 오랜 노력의 결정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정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수정의 수는 물, 정은 맑다. 풀어서 이해하면 물처럼 맑은 돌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액정의 액은 액체, 정은 맑다. 풀어서 이해하면 액체 결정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표현은 결집입니다. 여기서 결은 맺다, 집은 모으다. 풀어서 이해하면 모아서 맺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지지층 결집, 국력의 결집, 힘을 결집하다, 세력을 결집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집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집단의 집은 모으다, 단도 모으다. 풀어서 이해하면 여럿이 모여서 이룬 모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슨 집단, 집단 시위, 집단으로, 집단을 이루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지식은 언어에 결부되어 있음을 깨닫고 개인적으로 학습한 결실이자 결정체가 바로 한글 어휘입니다. 저는 단체를 결성하거나 어딘가에 결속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혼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구독자들이 결집되지 않더라도 결과와 상관없이 결말을 반드시 볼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결자해지의 자세로 반드시 한글 어휘를 완성하겠습니다. 한글 어휘가 지속 가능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